이사야 이 장 십이 절 대저 만군의 여호와의 날이 모든 교만한 자와 거만한 자와 스스로 높은 자에게 임하리니 그들이 낮아지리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여호와의 날, 즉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나는 날에 일어날 일을 보여줍니다. 여호와의 날은 단순한 시간의 한 지점이 아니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바로잡으시는 순간 그분의 기준이 세상 앞에 드러나는 시간입니다. 그날에는 모든 교만한 자, 모든 거만한 자, 스스로 높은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사람을 무너뜨리기 위해서라기보다 무너져야 할 마음의 태도를 드러내기 위한 말씀입니다. 교만은 하나님 없이도 내가 스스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마음이고, 거만함은 다른 이보다 자신을 더 높이려는 태도이며, 스스로 높아지는 마음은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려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왜 이러한 마음들을 낮추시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교만한 마음이 하나님을 찾지 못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교만은 영혼의 길을 가로막고 자기를 의지하게 만들며 하나님의 은혜를 보지 못하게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넘어지지 않도록 그 교만을 낮추고자 하십니다. 심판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깨우시는 사랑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말합니다. 그들이 낮아지리라. 이 낮아짐은 단순한 실패나 무너짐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시 세울 수 있는 자리로 내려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낮아질 때 하나님의 은혜는 높아지고 우리가 무릎을 꿇을 때 하나님의 손은 우리를 붙들기 시작합니다. 교만이 깨어지는 순간은 하나님이 일하시는 순간이 됩니다. 이 구절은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기 위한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날 아래에서 바른 자리에 서도록 초대하는 말씀입니다. 자기를 높이는 삶은 언제나 불안합니다. 비교해야 하고 지켜야 하고 증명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낮아지는 삶은 평안합니다. 내가 지켜야 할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조용히 속삭입니다. 너의 높아진 마음을 다시 내려놓아라. 내가 너를 세우겠다. 하나님의 날은 두려운 날이 아니라 겸손한 자에게는 소망의 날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낮추고 그분의 손길 아래에서 참된 평안과 은혜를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